안녕하세요, 단칼입니다. 반갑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들이 저에게 주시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자, 오늘은 2018년 7월 16일이에요. 그리고 내일은 7월 17일입니다. 초복이죠. 아마 이 영상을 보실 때쯤이면은 7월 17일 초복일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삼계탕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토종닭으로 준비했어요. 토종닭, 정겨운 고향집 토종닭 백숙용이라고 하고요. 여기는 증정용 백숙 부재료가 들어있어 편하다고 합니다. 그 부재료를 별도로 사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겠죠. 그리고 작은 양파 2개, 파 한 무더기 거의 한 1개 반 정도 될 겁니다. 그리고 다진 마늘을 좀 넉넉하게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찹쌀은 한 2시간 가까이 불렸습니다. 반드시 불려야 됩니다. 불리지 않으면은 닭 뱃속에서 덜 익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물을 한 통이면 충분하겠죠. 준비했고요. 좀 넉넉한 냄비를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이걸 뜯어 봐야겠죠? 자, 이거 엄청 크네. 야, 이거 혼자 먹기에는 많겠다. 닭이 큽니다. 안에 이런 게 들어있고요. 7가지 재료로 건강한 국물 맛. 황기, 엄나무, 뽕나무, 오가피, 천궁, 둥글레, 당귀. 대추는 없습니다. 뒤에는 이렇게 이러저러한 방법으로 만드는 거라고 나와 있고요. 그리고 토종닭을 보시면은 토종닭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닭을 보시면은 군데군데 요런 기름 덩어리가 있잖아요. 요런 거는 제거를 할 거예요. 제거를 할 거고 껍질은 그냥 통째로 넣을 겁니다. 그리고 요 안에 보시면은 아직 요런 것도 떼서 제거를 할 거고요. 여기 아직 창자 같은 게 조금 남아 있죠. 그런 거는 요렇게 손으로 요렇게 해가지고 빼시면은 빠집니다. 그리고 다시 이거를 씻어 오겠습니다. 자, 씻어 왔어요. 씻어 왔고 이제 요 닭의 꼬랑지, 요 꼬랑지, 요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요 꼬랑지 요거를 잘라 버리겠습니다.
먹지 않는 거는 미리 잘라서 버릴게요. 껍데기를 벗기겠습니다. 어느 정도 벗길게요. 껍데기는 백숙으로 만들어도 맛이 없거든요. 얼추 벗겼어요. 껍데기를. 목은 잘라내겠습니다. 됐어요. 잘랐어요. 다 됐습니다. 다 씻어. 또 씻어 올게요. 아유, 맨날 씻어. 자, 여기다가 닭서질을 했는데 씻긴 씻었는데 혹시 모르니까 뒤집어 가지고 여기에다가 양파를 자를 건데요. 여기 닭의 앞뒤로 구멍이 있어 가지고 지금 그 구멍이 엄청 커졌어요. 그래서 그 구멍을 양파로 막으려고 합니다. 막으려면은 이걸 통째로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든 되겠죠. 반으로 잘라서 앞뒤로 이렇게 한번 막아 볼게요. 자, 재료 준비는 끝났어요. 자, 그러면 해봅시다. 요 맨 앞, 일단 이거 열어보죠. 이것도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 요걸로 하나 막으면 될 거. 아우, 한약 냄새. 요걸로 하나 막으면 될 것 같아요. 요걸로 막기에는 너무 큰데요. 요걸로 뒤에다가 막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요 양파를 요 닭의 요 부분에다가 넣겠습니다. 양파야 들어가라. 어우, 양파가 너무 크다. 안 들어가니? 흡! 흡! 양파를 닭 속에다가 넣었어요. 이거 보이시나요? 요거, 여기? 요 속에 양파 있는 거 보이시나요? 요 하얀 게 양파입니다. 구멍이 너무 커서 어쩔 수가 없어요. 여기에다가 쌀, 요 구멍에다가 쌀을 넣을 겁니다. 쌀은 한 컵, 200cc짜리 한 컵을 준비했고요.
아유, 닭이 너무 구멍이 커. 잘못 골랐어. 구멍이 뻥 뚫려가지고 이걸 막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하죠? 망했네, 망했어. 시작도 하기 전에 망했어. 이 구멍이 너무 커가지고 막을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하지 이거? 어떻게 할까? 일단 쌀을 채워 넣고 요걸로 막아보겠습니다. 요걸로 여기다가 쑤셔 넣어. 어차피 쑤셔 넣으면은 요대로 그냥 끓이면 되거든요. 이렇게 막았어요. 이걸로 그냥 쑤셔서 막았습니다. 자, 냄비에다가 닭을 끓으면 이게 막 올라올 거 아니에요? 그럼 이걸 뒤집어 가지고 놓겠습니다. 닭을 뒤집어서 최대한 안 나오게, 찹쌀이 밖으로 안 나오게. 아, 딱 들어가네. 다리라도 꼬아가지고 이렇게 거의 냄비에 꽉 차요. 이렇게 넣었어요. 여기에다가 이제 양파와 파를 넣어줍니다. 파도 넣읍시다. 다진 마늘 넣고 물을 닭이 잠기도록 넣을게요. 닭이 잠기도록 넣으려면 이거를 넘칠 것 같은데 일단은 요것만 다 넣어 보겠습니다. 따로 간은 하지 않을 거예요. 아, 이거 모자라겠는데? 모자라겠다. 한 통 다 넣었는데 요렇게 됐어요. 물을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끓일 준비를 완전히 한 다음에 요 위에다가 올려놓고 넣겠습니다. 자, 은근히 무거워. 은근히 냄비가 작네.
여기다가 물을 더 넣어요. 거의 잠길 정도? 너무 많으면 이게 또 넘치니까 끓으면은 또 어느 정도는 잠겨야 되니까 그 정도? 이것도 많은 것 같은데 됐어요. 이 정도만 될 것 같아요. 넣고 끓입시다. 끓여요. 계속 주구장창 끓입니다. 이 부분이 물에 들어가지 않아 가지고 잘 안 익을 수도 있거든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밀어놓자니 다른 데가 올라오고, 나중에 뭐 한번 이렇게 옆으로 한번 뒤집죠. 뭐. 끓고 있어요. 보글보글. 1시간? 일단 1시간을 끓일 겁니다. 1시간 타이머를 해놨어요. 일단 요 짜잘한 거품들을 제거를 해야겠어요. 불을 좀 줄이고 요 거품을, 이게 그 껍데기 그 지방 때문에 거품이 나오는 건데, 거품이 없으면 좀 깨끗한 삼계탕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뭉건하게 1시간 정도 끓일게요. 1시간 후에 뵙겠습니다. 닭을 뒤집었어요. 좀 이따가 다시 뒤집을 거예요. 닭이 너무 커요. 냄비에 비해서 닭이 너무 커가지고 뒤집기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 30분 정도 끓였는데 30분 더 끓여보고 상황을 봐서 물을 추가하던지 하겠습니다. 안타깝지만 다 익는 것을 위해서 자르겠습니다. 잘라가지고 국물 안에 쳐 넣을 거예요.
계속 돌리는 것도 한계가 있는데 자르겠습니다. 자, 이제 살이 많이 익어가지고 그런데 이렇게 하면 이따가 사진 찍을 때 비주얼이 별론데 뭘 그대로 이렇게 딱 해야 멋있는데, 그래도 먹는 게 우선이니까 사진 좀 예쁘게 안 나오면 어떻습니까? 어이구, 이거 그냥 으스러지네? 안 해도 될 것 같기도 한데 완벽하게 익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물론 다 익기는 익었을 건데 아직 딱딱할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잘라가지고, 보이시나요? 네. 잘라가지고 여기다가 넣을 겁니다. 잘라가지고 넣으면은 다 잠기겠죠. 나중에는 몸통만 남게 되겠죠. 이게 낫지 차라리. 아직 한 30분 정도 남았으니까 요렇게 해가지고 끓일게요. 어차피 맛은 똑같습니다. 더 맛있을 수도 있어요. 더 맛있어요. 닭다리를 해체하는 바람에 이게 빠져버렸어요. 여기 밥이, 쌀이 그대로 있죠. 대신 다 웬만한 건 다 물속으로 들어갔어요. 이 정도면 뭐 이게 낫지 차라리. 30분 정도 더 끓여 보겠습니다. 자, 1시간이 지났습니다. 정확히 한 1시간 한 15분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지금 아직 이렇게 끓고 있고요. 지금 국물은 이렇게 살짝, 살짝 걸쭉해졌어요. 색깔은 살짝 탁해졌고요. 불 끌게요. 아우 더워. 1시간 58분, 거의 2시간이 걸렸습니다. 자, 다리를, 닭다리, 어이구 으스러져, 어휴, 보셨나요? 이거 으스러지는 거, 이게 완전히 몰랐다는 거거든요. 닭다리 이쪽에도 있어요. 닭다리, 이 뼈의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으스러졌습니다. 근데 이게 안타깝게 조금밖에 없네. 백숙에는 이 찹쌀이 맛있거든요.
한 컵 넣었는데 어디로 갔는지 다 사라져 버렸네. 바닥으로 깔렸나? 야, 이 바닥으로 깔렸네. 다리 두 개랑 날개 두 개 먹으면은 배 불러요. 아이고, 드디어 드디어 먹습니다. 백숙 완성됐고요. 굵은 소금으로 간을 할 겁니다. 에어컨을 다시 틀었어요. 지금은 불을 사용 안 하니까 에어컨을 틀었으니까 금방 시원해지겠죠? 국물부터 먹어볼게요. 걸쭉합니다. 한약재 맛이 나요. 한약재 맛이다. 한방 삼계탕? 그런 느낌? 이거 소금 안 넣어도 맛있어요. 싱겁긴 싱거운데 소금 안 넣어도 맛있습니다. 그래도 싱거우니까 소금을 조금, 한 반 스푼? 반 스푼 정도 넣으면 되겠죠? 아우, 이게 맛은 있는데 만들기가 너무 번거롭다. 너무 오래 걸리고 2시간 가까이 걸리니까 아우, 한번 만들면은 진이 빠집니다. 만드는데 진 빠지고 만들면서 진을 보충하고 병 주고 약 주고 하는 백숙. 뼈가 으스러져요. 뼈가 으스러지는 게 아니라 살이 으스러져요. 오래 오래 끓여가지고 일단 뼈다귀를 건져냅니다. 저는 보통 이렇게 먹어요. 닭곰탕집 같은 데 가서도 이렇게 먹습니다. 일단 뼈를 다 꺼내요. 되게 번거롭게 먹어요. 일단 뼈다귀를 다 건져냅니다. 그리고 이 살을 발라내요. 살을 발라내서 적당히 큰 거는 다시 넣어요. <laughs> 되게 번거롭죠. 그냥 대충 발라가지고 커다란 거는 다시 집어 넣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거를 하는 이유가 보통 삼계탕 나오면은 뜨거워요. 그래가지고 바로 먹기가 되게 힘들어요. 근데 요 과정을 하면은 삼계탕이 좀 식어요. 그러면은 맛있게 먹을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다른 뼈는 먹고 치워요.
다리예요, 다리. 이제 이렇게 하면 이제 먹기 편하게 이거 다 살코기거든요. 식당 가서도 저는 이렇게 먹어요. 이렇게 발라가지고 고기를 다 발라가지고 다 집어넣은 다음에 한 번에 먹습니다. 잘 만들었어요. 복날. 내일이 초복인데 초복이랍니다. 중복이랑 말복 때는 뭘 만들지 모르겠지만 일단 초복이니까 이런 거를 먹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이런 거 먹고 시작을 하는 거죠. 이런 거는 드실 때 저는 지금 살을 발라내긴 했는데 저처럼 발라내신다고 하더라도 이 잔가시가 있을 수가 있어요. 특히 국물 마실 때 요 잔가시를 조심해야 합니다. 이게 바닥에 깔려 있을 수도 있거든요. 아우, 잘 먹었다. 오늘은 토종닭으로 복날을 기념해 가지고 삼계탕을 만들어서 먹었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고요. 삼계탕을 만드실 때는 인내심을 가지고 차근차근히 만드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은 이쪽, 관련 영상은 이쪽. 더위 조심하시고요. 안녕!